안녕하세요. 올해가 지나가기 전 사랑하는 남자친구와 결혼을 계획하고 있던 이십 대 후반의 여성입니다. 이제는 핑크빛 미래가 저희를 기다리고 있을 줄 알았는데 제가 이런 사연 속의 주인공이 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제 남자친구는 무명 배우였습니다. 저는 광고회사에 다니고 있었고요. 광고에 필요한 배역들을 섭외하다가 어떤 영화의 단역으로 나온 남자친구를 보고 제가 첫눈에 반했습니다. 두 달 가까이 혼자 영화만 돌려보며 마음고생을 했는데 그런 제 상황을 알게 된 친구가 자기가 다리를 놔줄 거냐고 묻더라고요. 친구는 당시 연예기획사에서 일하고 있었거든요. 그렇게 마침내 동화 속 왕자님 같던 남자친구와 소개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껏 겉모습만 보고 사랑에 빠진 상황이었지만 한번 만나보니 성격도 정말 좋더라고요. 별거 아닌 제 이야기에도 잘 웃어주고 저를 배려해주는 남자친구의 모습에 전 다시 한번 빠져들었습니다. 다행히 남자친구도 제가 마음에 들었던지 저에게 애프터 신청을 해왔고요. 그렇게 두 달 가까이 연락도 하고 지내고 만나서 커피도 마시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남자친구는 저에게 절대로 사귀자거나 여자친구가 되어달란 말은 하지 않더라고요. 서운하긴 했지만 이해는 할 수 있었습니다. 삼십 대 초반이었던 남자친구는 연예계에 언제 본격적으로 진출할 수 있을지 크게 걱정하고 있었거든요. 혹시나 여자친구가 있다는 사소한 이유 하나 때문에 연예계 진출이 무산될 수도 있을 수도 있다 보니 저도 많이 조심스러웠습니다. 그런 남자친구에게 제가 해줄 수 있는 건 묵묵히 뒤에서 조용한 응원을 전하는 것 뿐이었어요. 그렇게 반년 정도를 지내고 저는 마음을 접었습니다. 저도 하루하루 나이를 먹어가는데 언제까지 십 대 소녀처럼 짝사랑만 하고 있을 수는 없었으니까요. 실연으로 아픈 마음도 달래고 이참에 제 능력이나 더 쌓을 생각으로 해외 유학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어학연수부터 시작해서 기회가 되면 대학원까지 마치고 올 셈이었어요. 저희 아버지는 무역회사를 운영하고 계셨는데 몇 년 후에는 제가 물려받을 예정이었거든요. 아버지도 그 전에 더 큰 세상에 나가 견문을 넓히고 오면 좋겠다고 하셨고요. 저는 남자친구와 점점 연락을 줄였고 유학 생활을 준비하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당연히 남자친구에게 별다른 말은 하지 않았습니다. 당시만 해도 사귀는 사이도 아니었는데 미주알고주알 말하고 싶지 않더라고요. 제가 훌쩍 떠난다고 한들 그쪽에서 궁금해하지도 않을 것 같았고요. 하지만 이 소식은 남자친구 귀에도 들어갔던 모양입니다. 출국을 한 사일 정도 앞두었을 무렵 남자친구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진작 말하지 못해서 미안하다며 지금이라도 자기 여자친구가 되어줄 수 있겠냐고 묻더라고요.
생각지도 못한 뒤늦은 남자친구의 고백이 난감했습니다. 아직 마음이 남아있긴 했지만 그렇다고 제 계획을 수정하거나 취소하고 싶지는 않았거든요. 남자친구에게 기다려줄 수 있겠냐고 물으니 그러겠다 했습니다. 그 이후로 한동안 문자와 전화로 서로 안부를 물으며 지냈어요. 하지만 한 일 년쯤 되었을 무렵 남자친구가 저에게 할 이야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얼마 전 중소기업에 취직을 했다고요. 벌이도 변변치 않고 집도 넉넉치 않은데 결혼을 생각하면 이대로 있을 수가 없었다고 했습니다. 솔직히 저는 표현은 안 했지만 남자친구가 그런 결정을 내렸다는 게 정말 기뻤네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아버지로부터 충격적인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얼마 전 어머니가 뇌출혈로 쓰러지셨다는 거예요. 다행히 바로 곁에 아버지가 계셨기에 골든타임을 지킬 수 있었고 지금은 괜찮아지셨다면서 그동안 멀리 있는 딸이 걱정할까봐 말씀을 못하셨답니다. 매일같이 통화하던 엄마가 감기로 목소리가 안 나온다며 문자만 했을 때 제가 눈치를 챘어야 하는데 스스로 얼마나 한심하던지 속상한 마음에 며칠 동안 시도 때도 없이 눈물만 흘렸습니다. 그리고 고민 끝에 저는 유학 생활을 정리하기로 했어요. 이런 일이 한 번이라도 더 생긴다면 제 자신을 용서할 수 없을 것 같았거든요. 그렇게 한국에 들어왔고 당연히 남자친구와도 재회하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는 지금이라도 자기의 여자친구가 되어주면 안 되겠냐고 다시 한번 고백을 해왔고 이번엔 저도 좋다고 했습니다. 조금 멀리 돌고 돌았지만 저와 남자친구는 결국 만났어야 할 인연이라고 확신했어요. 한국으로 들어온 저는 전보다 더 좋은 조건으로 모기업 마케팅 부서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복지나 수입 모든 면에서 월등히 좋은 조건이었는데 남자친구는 그런 저와 자신을 비교하면서 자존심이 많이 상한 눈치였어요. 제 입장에선 제가 사회생활을 더 오래 했으니 당연한 일이었는데 말이에요. 그리고 남자친구는 저희가 정식으로 사귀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부터 계속해서 결혼하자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았습니다. 자기는 저와의 미래를 위해서 배우라는 꿈도 버리고 평범한 인생을 선택했다면서 말이에요. 저와 결혼하지 못하면 자기 인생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때만 해도 남자친구가 저를 너무 사랑해서 하는 말이라고 생각했지 크게 의미를 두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저를 위해서 자기의 미래를 포기했다는 말은 부담스러웠고요. 결국 사귄 지 일 년 정도 지났을 무렵 저희 아버지께서 남자친구를 한번 데려와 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결과적으로 저희 아버지나 어머니 두 분 다 남자친구를 정말 마음에 들어 하셨습니다. 인물도 좋고 말투도 서글서글하다며 저를 많이 좋아하는 게 느껴져서 너무 좋다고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사이에 이런 비교를 하는 것이 옳지 않다는 것은 알지만 남자친구의 집안이나 학벌 같은 조건들이 저에 비해서 많이 부족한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저희 부모님께선 돈이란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거라며 아직 한참 젊은 사람이니 이제부터 벌면 된다 하시더군요.
아버지는 한술 더 떠 저와 결혼하면 사위도 아들이다 생각하고 사업을 가르쳐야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결혼하고 나서 원하면 지금 다니던 회사는 그만두고 아버지 회사에 들어오라고 하시면서요. 생각지도 못한 아버지의 발언에 저도 어머니도 놀랐지만 그 정도로 남자친구가 마음에 드셨던 모양입니다. 제 입장에서도 저와 사귀는 사람을 부모님이 좋아하시니 기쁘고 뿌듯하고 만감이 교차하더라고요. 이제 어려운 관문은 다 통과했다 싶었습니다. 제 자만일지 모르지만 남자친구 식구들이 절 싫어할 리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제 상상은 남자친구 집에 인사를 간 날 와장창 깨져버렸습니다. 남자친구는 당시 대학로에서 자취를 하고 있었고 본가는 지방에 있었어요. 남자친구는 차가 없었기 때문에 제가 남자친구를 차로 태워서 남자친구 본가까지 세 시간 거리를 운전해서 갔어야 했습니다. 둘이 어디 나들이 나간다고 생각하니 하나도 피곤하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남자친구가 저희 집에 인사 올 때 케이크하고 꽃바구니를 사왔기에 저도 동일하게 같은 걸 준비하려고 했는데 남자친구가 자기 어머니는 과일은 별로 안 좋아하시고 차라리 고기를 사가는 게 좋겠다고 하기에 구이용 한우 선물 세트를 샀고 아버지는 양주를 좋아하신대서 고기를 사러 간 김에 양주도 같이 한 병 샀습니다. 남자친구가 이 정도면 자기 부모님이 저를 좋아할 거라고 하더군요. 아침 일찍 출발했지만 도착하니 점심때가 다 되었더라고요. 남자친구 어머님께서는 제 손에 들린 선물을 보시더니 마침 집에 먹을 것도 없었는데 잘 됐다며 고기나 구워 먹자고 하시더군요. 그러더니 저더러 고기 잘 굽냐고 물어보셨어요. 당황스러웠지만 못한다 소리를 못해서 할 수 있다고 얼버무렸습니다. 그러자 어머님께서 부잣집 아가씨라면서 고기도 구울 줄 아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부잣집 아가씨란 호칭은 어디서 나온 건가 싶었는데 남자친구가 갑자기 왜 그런 걸 시키냐며 자기가 한다고 들더라고요. 그러자 남자친구 어머님께서 그러다 얼굴에 기름이라도 튀면 어쩌냐며 너는 하지 말라고 남자친구를 말리시더라고요. 남자친구도 그러자 좀 주춤하는 눈치였어요. 결국 제가 고기를 굽게 되었는데 긴장한 탓인지 첫 판부터 태워먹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어머님께서 이 아까운 고기를 다 태웠다며 못하면 못한다고 하지 왜 한다고 나서가지고 이 사단을 만드냐고 무안을 주시더라고요. 저도 저대로 열심히 해보려고 한 건데 안 좋은 소리만 들으니까 표정 관리가 잘 안 되었어요. 그런 제 기분을 아시는지 모르시는지 어머님께서는 연신 질문을 하셨습니다. 너네 부모는 왜 너 하나만 낳았냐? 너네 아버지가 사업한다면서 그럼 한 달에 얼마나 벌어오냐? 너네 어머니는 집에서 노냐? 이런 질문들이었습니다. 질문의 수준도 충격적이었지만 계속해서 너 혹은 너네라고 지칭하시는 게 너무 거슬리더라고요. 남자친구가 듣기에도 좀 거북했는지 나름대로 나서서 자기 어머니를 말려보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어머님은 자기가 뭐 못할 소리 했냐고 하시면서 저더러 불만 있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러더니 좀 사는 집딸이라고 유세 부릴 생각하지 말랍니다. 듣자 하니 당신 아들 데릴 사위로 부릴 생각인가 본데 너네 부모한테 꿈깨라고 전하라고도 하셨어요. 그러면서도 저더러 결혼할 때 집 하나는 해올 수 있냐고 물어보셨습니다. 도대체 왜 저한테 이렇게 못되게 행동하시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도 진짜 차마 화를 낼 수는 없으니까 최대한 웃는 얼굴로 있으려고 노력하고 있었는데 어머님께서 절 보더니 넌 아까부터 왜 그렇게 웃냐면서 복 떨어지게 실실 웃는다고 어른 앞에서 그런 표정하는 거 아니랍니다. 남자친구가 어머님께 도대체 왜 그러시냐면서 저더러 그만 나가자고 그랬어요. 저도 모르게 그 순간 눈물이 핑 도는데 어머님께서 아버님께 절 가리키며 좀 보라고 아주 여우가 따로 없다 하셨습니다. 결국 제가 남자친구한테 아무래도 인사드리러 잘못 온 것 같다고 말하고 먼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감정이 너무 상해서 안녕히 계시라는 인사도 안 나오더라고요. 그렇게 집에 오려고 차에 올라탔는데 남자친구가 그럼 자기도 가겠답니다. 그런데 남자친구를 차에 태워주기도 싫더라고요. 솔직히 말하면 아예 꼴도 보기 싫었어요. 자기 부모님이 저를 그렇게 싫어하는 걸 정말 몰랐을까 싶더라고요. 저는 남자친구에게 알아서 올라오라고 했습니다. 남자친구 표정이 순식간에 어두워졌지만 그런 걸 신경 써줄 마음의 여유가 없었어요. 저 먼저 차 끌고 올라왔고 남자친구에게 계속해서 걸려오는 전화도 문자도 전부 다 무시해버렸습니다. 이런 사정도 모르고 저희 부모님께서는 인사는 잘하고 왔는지 물어보시더라고요. 올라오는 차 안에서 제 마음이 많이 진정이 됐는지 눈물은 더 이상 나오지 않았어요. 저는 부모님께 양쪽 집안 분위기가 많이 다른 것 같다는 식으로 대충 둘러대고 나중에 말씀드리겠다 했습니다. 하지만 저를 낳고 길러주신 분들이니 당연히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은 하셨을 거예요. 다만 제 기분을 배려해 주시느라 더 묻지 않으셨던 거겠지요. 이튿날 일어나 핸드폰을 확인하니 남자친구로부터 사십 통도 넘는 전화가 걸려와 있었습니다. 미안하다는 내용의 문자도 수십 통이 와 있었고요. 그 연락을 보는 순간 다시 어제 안 좋았던 감정들이 떠오르면서 머릿속이 복잡해지더라고요. 남자친구가 서울에는 잘 올라왔는지 출근 준비는 잘하고 있는지와 같은 쓸데없는 걱정도 되었고요. 점심시간이 되었을 무렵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평소라면 받지 않았겠지만 회사에서 진행 중인 프로젝트가 있었기 때문에 안 받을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거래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남자친구의 부모님이셨어요. 어머님이 말씀하시고 뒤에서 아버님이 뭐라고 한마디 더 하시는 게 어렴풋이 들려왔습니다. 어머님이 저더러 어디냐며 얼굴 좀 보자고 하시더군요.
저는 더 하실 말씀이 남으셨냐고 물었는데 어머님께서는 일방적으로 어떤 장소와 시간을 문자로 보내주셨습니다. 그냥 무시해버릴까도 생각했지만 아직 남자친구랑 헤어지기 전이기도 했고 헤어질 때 헤어지더라도 도대체 왜 저한테 그러시는 건지 이유라도 알아야겠다 싶었습니다. 그렇게 며칠 뒤 어머님이 말씀하신 장소에 나갔습니다. 어머님께서는 저를 보더니 지난번에 말이 너무 심했다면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시더군요. 병 주고 약 주고도 아니고 이게 무슨 상황인가 싶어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저더러 너는 어른이 말을 하면 뭐 대꾸가 있어야지. 생글생글 웃기도 하고 그래야 뭐 예쁘다는 생각이 들지 않겠냐고 짜증을 내시더군요. 지난번엔 웃고 있다고 뭐라고 하셨으면서 오늘은 안 웃는다고 뭐라 하시니 더 할 말이 없었습니다. 무엇보다 어머님이 저를 대하시는 태도에는 하나도 변화가 없었으니까요. 어머님은 저에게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보실 게 있다고 하셨습니다. 만약에 이 질문들에 제대로 대답을 하면 당신 아들과 결혼하는 걸 허락해 주신다면서요. 이미 저는 남자친구와 헤어지는 쪽으로 결정을 내린 상황이긴 했지만 그 질문들이 궁금하긴 하더라고요. 어머님께서는 저에게 결혼할 때 집을 해올 수 있는지 물어보셨습니다. 솔직히 저희 아버지라면 해주시고도 남으실 분이지만 저는 못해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저도 모아둔 돈이 많은 편은 아니어도 좀 있었는데 남자친구는 거의 없었으니까요. 어떻게 어머님 기분이나 자존심이 상하지 않도록 제가 대답할 수 있을지 잠깐이나마 고민해봤지만 딱히 별다른 방법이 떠오르지 않더라고요. 결국 제가 다시 여쭤보게 되었습니다. 만약 제가 집을 해가면 집안에 혼수랑 예단을 남편이 해오는 거냐고요. 그러자 어머님께서는 혼수야 남자친구가 자취하면서 쓰는 거 쓰면 되고 예단은 원래 여자가 남자 쪽에 하는 거라며 저더러 그런 기본적인 것도 모르고 결혼을 하겠다는 거냐고 혀를 차시더군요. 어머님의 행동 하나하나가 제 신경을 날카롭게 만들었습니다. 저도 더는 어머님의 구박을 참을 수가 없어서 다시 여쭤봤습니다. 왜 제가 집을 해와야 하냐고요. 그러자 어머님이 어이없다는 듯 저를 쳐다보시더니 거울 좀 보랍니다. 제 인물에 당신 아들이 가당키나 하냐고요. 그러면서 저만 아니었으면 당신 아들은 대스타가 될 인물인데 저 때문에 당신 아들 팔자가 꼬였답니다. 그걸 보상받으려면 집 한 채로도 부족하다며 그나마 저희 집이 잘 산다니 허락해주는 줄 알라고 하셨어요. 그러면서 어머님은 처음부터 남편 뒷바라지나 하고 현모양처 같은 며느리 보려고 했지 돈 몇 푼 있다고 목에 힘주고 당신 아들 마음 고생시키는 며느리는 트럭으로 갖다 줘도 싫답니다. 솔직히 말해서 처음에 반했을 때나 남편이 왕자님처럼 보였지 지난번 어머님한테 된통 당하고 나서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그 인물도 별거 아니다 싶었거든요. 그런데 어머님이 이리도 자신만만하시니 저도 모르게 웃음이 터져나왔습니다. 저도 남자친구 같은 사람 이제 트럭으로 갖다 줘도 싫다고 그랬어요. 어머님은 순간 당신이 뭘 들은 건가 싶으셨는지 저더러 다시 말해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머님께 물었습니다. 남자친구가 그나마 반반한 얼굴 빼고 가진 게 뭐가 있냐고요. 학벌이 좋긴 한지 직장이 좋긴 한지 하다못해 부모님이 돈 꽤나 들고 계시는지 말이에요. 그러자 어머님께서는 옆에 있던 물잔을 테이블에 내려치시면서 저더러 말 다 했냐고 소리를 지르셨습니다. 저는 어머님께 말할 틈을 주지 않고 한마디 덧붙였습니다. 제가 어머님이면 아들이 이렇게 잘 사는 집 아가씨랑 결혼한다고 데려오면 이게 웬 떡이냐 싶을 것 같다고요. 막말로 저한테 잘만 해주셨으면 집이며 회사며 다 남자친구게 될 수도 있었는데 어머님이 아들 인생의 초를 치시네요라고 한껏 빈정거려봤습니다. 그러자 어머님은 뒷목 잡는 흉내를 내시면서 너 지금 말 다 했냐고 물으셨어요. 저도 이때는 악에 받친 상태라서 어머님께 하려면 끝도 없는데 이제 상대해드리기도 싫으니 다시는 연락하지 마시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잘난 아드님도 돌려드릴 테니 평생 옆에 끼고 고기 구워 먹이고 밥 해 먹이고 하고 싶으신 대로 다 하시라 했습니다. 그리고 늦게나마 제 연락을 받은 남자친구가 카페로 뛰어왔어요. 남자친구는 사람들이 다 쳐다보는데도 아랑곳하지 않고 어머님께 도대체 왜 이러시는 거냐고 거의 울부짖다시피 소리를 쳤습니다. 어머님께서는 그 와중에도 남자친구에게 얼굴 알려진 사람이 사진이라도 찍히면 어쩌려고 그러냐면서 아들 걱정뿐이셨습니다. 그제서야 전 어머님이 저에게 왜 그렇게 적대적이었는지 조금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어머님은 나름의 방법으로 아들을 사랑하고 계셨던 거지요. 그리고 그런 어머님 눈에 저는 방해꾼이었을 테고요. 그런 어머님의 광기 어린 아들에 대한 사랑을 보고 나니 정말 이 결혼은 못하겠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집이나 혼수, 예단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저 둘의 사이에 제가 끼고 싶지가 않았어요. 저는 남자친구에게 헤어지자고 했습니다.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몰라서 연락을 피한 건 미안하지만 도저히 어머님을 가족으로 받아들일 자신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뭐가 부족해서 이런 수모를 겪어야 하는지도 모르겠다고요. 남자친구는 울면서 우리가 어떻게 만났는데 이렇게 헤어지자는 거냐며 자기에게 기회를 한 번 더 달라고 하더군요. 그런 남자친구의 모습을 보니 가슴이 찢어질 듯 괴로웠지만 부모 자식은 천륜인데 어머님을 피해서 우리가 살 수도 없는 노릇이고 제가 빠지는 게 맞겠더군요. 그렇게 결국 남자친구와 헤어졌습니다. 남자친구는 저와의 이별로 인한 충격 때문인지 회사를 그만뒀다고 하더군요. 그 소식을 전해온 건 다름 아닌 남자친구의 어머니셨습니다. 여전히 이 모든 게 저 때문이라며 책임지라고 하시대요. 지금이라도 집에 와서 결혼하랍니다. 그러면 당신이 그동안 있었던 일은 눈 감아 주신다고요. 저는 괜찮다고 이제 마음 다 정리됐다고 알려드렸습니다. 그러자 남자친구 어머님 목소리가 몹시 당황한 것처럼 들렸습니다. 저는 더 하실 말씀 없으시면 끊겠다고 정중히 인사를 드리고 수화기를 내려놓았습니다. 그 이후로 더는 소식을 듣지 못했네요.
지금은 저 역시 다시 해외로 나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속사정을 모르시는 친정 부모님께서는 헤어졌다는 제 이야기에 안타까워하셨지만 그래도 당신 딸이 새로운 도전을 다시 시작하겠다니 멋지다며 잘해보라 응원해주셨어요. 운명의 짝이라고 생각했던 남자친구와 이렇게 헤어지고 나니 솔직히 눈물도 나지 않고 마음이 헛헛하고 씁쓸하기만 하네요. 그래도 과거에 매어 살 수는 없잖아요. 행복하게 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